가로등도 없는 컴컴한 밤길을 걷는데 곳곳이 낭떠러지면 어떨까요? 실제로 이런 곳이 강화의 한 시골 마을에 있습니다. 수로를 정비하면서 안전장치를 만들지 않은 건데 결국 인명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형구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강화군 양도면의 한 마을입니다. 콘크리트로 만든 거대한 수로가 마을 복판을 관통합니다. 지난 1998년 수해가 발생하자 강화군이 수해 예방 차원에서 인공수로를 만들었습니다. 문제는 수로에 덮개가 없다는 겁니다. 제 키가 170이 조금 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수로 깊이가 제 키와 맞먹습니다. 어르신들이 이곳에 빠졌을 땐 큰 부상이 불가피합니다. 사고는 실제로 발생했습니다. 농사일을 마치고 밤늦게 집으로 돌아오던 80대 노인이 그만 이곳에 빠진 겁니다. 이 사고로 머리를 크게 다쳤고 뇌출혈까지 발생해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 노인은 이웃 마을 사람은 같은 사고로 목숨까지 잃었다며 이만한 게 다행이라고 말합니다.
많이 다쳤죠. 수술까지 하고 나중에 그리고 한 10여일 후에는 정신이 왔다 갔다 한 건지 이제 신을 신었는데도 친구가 왜 너 신을 안 신고 댕겨? 그런 정도 들었어요.
산에서 시작한 수로는 마을을 관통해 농로까지 이어집니다. 사람은 물론 농기계 추락이 우려되지만 사고를 예방할 시설은 전무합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강화군은 피해자가 민원을 접수하면 대책을 찾아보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시면은 이장님이나 이제 면사무소 해서 건의하셔서 현장을 확인하고 안전조치로는 콘크리트 뚜껑을 이제 현장 타설해서 덮는 방법이 있는데.
속출하는 지하철 안전사고에서 보듯 안전 불감증은 결국 인명 참사로 이어집니다. 더 큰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조속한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